스텐 에어분배기와 미니 여과기, 분수를 활용한 어항 꾸미기 세팅 꿀팁을 알려드립니다. 5위입니다. 튼튼한 스텐 에어분배기로 쾌적한 환경을 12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에어량 조절 기능으로 편리하게 지금 바로 6,160원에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페이토 스퀘어큐브 미니 측면 여과기는 작지만 강력한 3W 출력으로 관상어 수조를 깨끗하게 유지해줍니다. 6,980원에 만나볼 수 있는 훌륭한 가성비. 맑고 건강한 물에서 사랑스러운 물고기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세요. 3위입니다. 협신 도금 미니 우산 분수 수중 펌프 세트 NS260 5W 강력한 성능으로 수조를 아름답게 13% 할인된 10,000원에 득템하세요. 깨끗하고 멋진 물생활을 시작하세요. 2위입니다. 에코 조립식 저면여과판으로 쾌적한 물생활을 시작하세요. 5% 할인된 7,530원에 만나보세요. 건강한 수조 환경을 위한 최고의 선택. 1위입니다. 맑고 깨끗한 물을 위한 선택. 도핀 측면 여과기 FC-603 리필 카트리지가 1,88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. 깨끗한 수질 관리에 도움을 주는 이 제품으로